네, 오늘 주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6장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0절 두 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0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 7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10절 두 절. 두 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네, 더 읽고 싶죠? 그죠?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주기도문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무엇이든지 얻을 수 있으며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것이 될 것입니다. 기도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것입니다. 제가 중보기도학교를 진행하면서 종종 그 교육받으신 분들에게 이 삼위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드러나시는 대표적인 우리의 삶의 바로 방식이 기도다라고 말씀드리곤 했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온전히 역사하시고 우리 삶에서 드러내는 것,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특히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는 평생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기도는 또한 대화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항상 만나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또한 기도는 호흡입니다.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주신 것이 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께서는 또한 진리를 깨닫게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것이며 삼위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며 특히 의인의 기도는 그 역사가, 그 능력이 크다라고 야고보서는 말합니다. 이 기도의 원리를 깨닫기 위해서는 대표적인 기도이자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바로 이 주기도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주기도문은 오늘과 이제 다음 주까지 전반부 후반부로 이어서 두 번 할 겁니다. 후반부는 박 목사님이 해주실 겁니다. 이 주기도문은 그 내용 자체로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모든 기도의 중심이 될 수 있죠. 오늘은 이 주기도문을 보면서 더 풍성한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너희는 누군가? 쉽게 말하면 바로 우리죠. 이방인들과 대조되는 바로 믿는 무리, 제자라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바로 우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해야 될 기도의 원리는 이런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주기도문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9절 우리 중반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네. 다른가요? 네. 어떻게 알고 읽으셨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맞습니다. 이 머릿말에는 이 주기도문의 아주 중요한 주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세 가지 의미가 깔려 있습니다. 단어는 아주 짧게 짧게 되어 있지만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 하늘에 계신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부 하나님, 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에 계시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하늘을 말합니까? 아닙니다. 바로 높고 위대한 그 크신 자리에 계신 바로 거룩하신, 오늘도 거룩 거룩하다, 바로 이 존전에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땅을 초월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도달할 수 없지만 결국에 주님 오시는 그날에는 우리가 도달하고 거할 그곳에 바로 우리의 처소를 마련하고 계신 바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담고 있는 것이 하늘에 계신이란 뜻입니다. 이어서 이제 우리라고 말하죠. 이 우리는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이 우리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말에는 이 우리라는 단어가 이 개념이 나라는 개념과 좀 유사하기도 하고 독특하게 자리 잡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우리라는 단어는 명확하게 복수로서 내가 아닌 우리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우리라는 단어는 분명한 공동체에 대한 분명한 그 말씀을 주신다는 것이죠. 또 모두를 말하는 것 또한 아니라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모두가 아니고 나도 아닌 바로 우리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신앙 공동체의 제자들의 무리, 믿는 자들의 무리, 이 무리, 특히 우리로 치면 뭡니까? 교회의 바로 아버지 되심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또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자, 계속 이어서 또 다음 단어, 아버지여. 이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말 그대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녀됨을 보증해 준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이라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됨을 얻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인격적인 관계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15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기서도 너희는 이라고 바울은 이 로마의 교회를 부르면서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화목제물로 바로 인하여 자녀로 입양되어 자녀되었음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또 때론 나지막히 때로는 통성으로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가 아빠, 아버지 이 말을 엄격한 단어로 사용한 사람 있습니까? 너무 무서워서 아빠 이렇게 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까? 말 그대로 뭡니까? 인격적인 관계로서 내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내 아버지십니다. 이 관계에 우리가 의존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음껏 아버지에게 자녀됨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또 영광을 위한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9절 후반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직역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모든 일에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거룩함이라는 단어와 영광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거룩함은 죄와 관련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죄를 멀리해서 구별되는 것, 바로 이것이 거룩함입니다. 영광은 무엇입니까? 높임 받으시는 것으로 이 경배의 대상이 받을 만한 것이 바로 영광이라는 것이죠. 자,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하심으로 인해서 영광, 즉 높임 받으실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의 내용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문과 39문과 비슷합니다. 오늘 조금 이 교리가 들어가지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우리 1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자, 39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순종하는 것이죠. 네. 즉 소요리 문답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 그 중에서 이제 1문이 이제 이 사도신경의 이제 그 첫 번째고, 그 다음에 39문은 십계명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주기도문의 첫 간구는 이제 101문인데요. 여기에 이제 첫 간구 부분이 101문인데 이 부분과 1문과 39문이 어떻게 해요? 일맥상통하다는 것입니다. 즉 무엇입니까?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 모두 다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
우리 삶의 목적을 한 맥락으로 설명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최고의 기도가 무엇인가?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했었던 바로 그 기도죠. 마태복음 26장 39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이 26장 39절, 즉 겟세마네 동산에 이런 기도가 있습니까? 나의 삶의 이 부분 부분마다 하나님께서 가장 영광이 되십시오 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거나 혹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나의 기쁨이 혹여나 앞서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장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오늘 이 기도와 같이 해야 됩니다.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계속 이어서 주기도문 또 이어보겠습니다. 10절 초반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까지만 읽겠습니다. 네. 나라가 임하시오며. 오늘 주기도문을 아주 아주 깊게 보죠. 어떤 한 분께서 주기도문을 이렇게 사도신경을 천천히 읽어야 되는데 라고 하셨는데 오늘 그 소원 이루신 것 같습니다. 아주 천천히 깊게 주기도문을 보고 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하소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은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죠. 하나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때 장차 이루어질 나라, 바로 그 천국을 말하고, 또 다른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미 우리에게 임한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영적인 나라, 바로 이 나라를 또 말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참 이 말씀은 심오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연구할 건 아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뭐라고요? 통치의 개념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장소가 아닌 통치의 개념으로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영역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에 갈 영원한 천국에서 사는 그 소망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이 소망에서 바로 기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을 때 뭐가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나는 지금 내 모든 삶의 구석구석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고 있습니까? 또는 다른 이에게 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전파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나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주기도문만 보더라도 우리가 참 깊게 생각하고 묵상하고 나 자신을 돌아볼 부분들이 참 많고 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 택하신 사람에게 임할 때 또 특별히 그 제단에 임하셨습니다. 노아에게도 아브라함에게도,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데리고 나올 때 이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갈 때에도, 그리고 다윗 왕의 시대 때에도, 그 이후 이스라엘에게도 또 성전을 두셔서 어떻게 해요? 그 성전의 그 제단 성소에서 임재하셔서 만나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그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드리는 이 삶의 예배와 예배의 삶, 옛날로 치면 제단이고 이 성전에 임재하십니다. 그 예배의 자리에서 특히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고, 하나님 나라는 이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을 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이 있지 아니한 곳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길 바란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예배적인 삶을 살거나 삶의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예배 자리를 지킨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청년부 이제 아웃리치 팀이 오늘 지금 모여 지금 앉아 있는데요. 제가 억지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여서 강제로, 사실은 이제 오고 싶어 왔는데, 이 청년부 한 명 한 명의 16명 중에서 한 명 한 명의 사연이 다 다릅니다. 어디 가게 되는 사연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그 훈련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또 와야 됩니다. 사역만 실컷 하다가 중간에 와야 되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주말에 막 급하게 또 비행기 타고 따로 와야 되는 친구도 있고, 오자마자 바로 자정 지나서 자고 바로 주일 사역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지금 가려고 어떻게든지 가려고 그렇게 한 지금 우리 청년부 친구들이 16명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항상 저희가 나눴던 내용은, 우리 청년부가 그 땅에 갔을 때 정말 하나님 나를 왜 부르셨는가, 하나님 내가 이 땅에서 왜 예배드려야 되는가, 왜 내가 이 땅에 와 있는가를 항상 기도하자고 제가 그랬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이렇게 우리가 아웃리치 팀이 제가 알기로 정말 오랜만에 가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처음 가는 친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청년부 친구들이 그 땅에 가서 그 땅에서 예배를 드릴 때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그 하나의 이유 때문에 이 친구들은 그 땅에 갑니다. 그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 또 그 무엇보다 중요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은 바로 그것 때문에 그 땅을 밟고자 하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또 이제 그 땅을 밟으면 하나님 주시는 영혼들이 있고, 뭐 이 자리를 빌어서 얘기한다면 이제 그 한인 교회를 섬길 겁니다. 그 한인 교회도 청소년들은 전혀 믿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글 학교를 섬길 겁니다. 한글 학교 친구들은 교회를 안 나온 친구들입니다. 믿음이 전혀 없습니다. 또 난민들을 섬길 겁니다. 난민들은 당연히 복음을 저희가 그래서 이 말레이어로 전하지 못합니다. 영어로도 위험하다 해서 아주 축소시키고 그리고 한글로 전합니다. 이제 한국어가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난민들에게 전할 겁니다. 또 대학 캠퍼스를 가가지고 은밀하게 기도하며 그 땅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겁니다. 또 그 땅의 문화를 살펴보고 기도 제목들을 우리가 받아서 이제 우리 교회 안에 기도 제목을 나누러 이제 가는 것입니다. 지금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우린 무엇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 각자가 서 있는 그곳에서 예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바로 그 지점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그 땅은 치유되고 회복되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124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뜻을 버리고 아무런 반대 없이 주의 뜻에 순종하게 하시기를 구하오니 이는 오직 주의 뜻만이 선함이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에게 바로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그래서 지극히 나 중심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주기도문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중심적인 바로 기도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바라는 간구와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하기를 바라는 간구는 결코 자기 중심적인 간구가 아닌 하나님 중심적인 간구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중심적인 간구를, 이 기도를 날마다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늘에서 이루어진 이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진 것 중에 가장 큰 뜻은 무엇일까요? 특별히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것은 바로 아버지, 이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루신 바로 구원의 완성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의 이 이루어진 뜻 중에 가장 큰 뜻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왜 그것이 가장 큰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입니까? 왜 그것이 가장 큰 뜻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섭리의 중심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두신 게 아니라 바로 그 사랑의 중심에 어떻게 해요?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바로 우리 사람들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조차도 그 중심에 우리를 두시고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옵소서. 바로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의 이 은혜로 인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루어집니다. 바꿔 말하면 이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께 우리는 영광도 하나님의 나라의 임함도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간절하기를 기도합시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여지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그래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각자의 삶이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